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더마팩토리 egf 앰플을 사용하고 후기 영상을 들고 왔어요. 핵심 효능 성분 egf 오십 피피엠 십팔 퍼센트와 PDRN 일 퍼센트를 담아 집중 탄력 케어를 선사하며 피부 컨디션을 회복시켜주는 고기능성 프리미엄 탄력 앰플이에요. 같은 나이, 다른 주름을 egf 및 PDRN의 시너지 효과로 잃어버린 탄력과 에너지를 찾아 근본부터 탄탄한 피부로 가꿔줘요. 정제수 대신 탄력 개선 성분 콜라겐수를 사십사 퍼센트 담았고, 그리고 강력 보습 성분 판테놀 삼 퍼센트와 베타인 일 퍼센트 초고함량을 담은 앰플이고, 탄력 보습막을 형성하여 영양성분이 빠져나가지 않게 꽉 잡아주며 빈틈없이 케어해줘요. 제형은 고농축 고영양의 부드러운 앰플 제형이고, 피부에 부드럽게 녹아드는 밀도 있는 고농축 고영양 앰플 포뮬러가 끈적임 없이 크리미하고 촉촉하게 스며들어 은은한 속광을 선사하며 피부를 윤기있게 가꿔줘요. 그럼 얼굴에 직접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오늘은 더마팩토리 egf 앰플 사용 후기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일단 이렇게 병은 진짜 깜찍한 병에 담겨져 있어요. 갈색 병에 담겨져 있어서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도 주고요. 그래서 화장대에 올려놓아도 너무너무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제가 사용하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먼저 제가 손등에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음, 제형은 뭔가 우윳빛깔 그런 색상의 제형입니다. 이지에프가 구 피피엠이 들어있는 그런 고함량의 앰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산뜻하게 발리는 발림성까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지금 피부에 직접 사용해 볼게요. 뭔가 제형부터 영양이 가득함이 느껴지지 않나요? 그래서 본품 적당량을 덜어서 피부결에 이렇게 부드럽게 펴발라주시면 돼요. 음, 굉장히 바를 때 엄청 산뜻해요. 느낌이. 끈적이지 않고 산뜻하고, 이쪽이 안 바른 쪽이고 바른 쪽인데 확실히 그 바른 쪽이랑 차이가 나죠. 벌써부터 영양이 가득하고 그리고 한 일 년은 젊어진 느낌입니다. 이쪽도 발라볼게요. 짠! 여기 제형 한번 보세요. 제형이 와우, 완전 고함량이라서 그런지 딱 빛깔부터 달라요. 음흠.
힘 잃은 피부를 건강하고 매끄럽게 가꿔주는 그런 앰플이고요. 근본적으로 그래서 건강한 피부를 만들어주는 그런 앰플입니다. 음. 그래서 주름이나 미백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 사용하면 굉장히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음. 피부가 벌써부터 탄력이 가득한 피부로 바뀌었어요. 피부 속부터 탄탄하게 가꿔주는 그런 앰플입니다. 제가 이렇게 흡수시켜줬고요. 끈적임 없이 흡수가 잘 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피부에 힘이 없고 탄력이 없다고 생각하신다면은 짠! 더마팩토리 egf 앰플로 피부를 예쁘게 가꿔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